오늘은 마태복음 5장 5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온유한 자의 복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먼저 읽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멘. 우리는 지금 산상설교 그 중에서도 팔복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5장 1절은 말씀이 이렇게 시작했어요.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산 아래에 복도 있고 산 위에 복도 있다는 것입니다. 산 아래에는 누가 있었느냐? 각색 질병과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이 병을 고쳐주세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산 아래의 복은 인간의 원함에서부터 출발한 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틀렸다고 말씀하지도 않으셔요. 오히려 그들이 가진 질병을 고쳐주시고 그들이 품고 나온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산 아래의 복입니다. 물론 이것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거기 모인 무리들에게 더 좋은 복, 더 큰 복을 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산 위로 올라가셨고 산 위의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원함에서 출발한 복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생활 지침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복을 받기 위해 산 위로 따라 올라온 사람들을 오늘 성경은 제자라고 부르셨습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이 그 이름, 제자라는 이름에 합당한 사람들이 다 되어서 산 위의 복을 함께 누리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팔복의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고 있는 중인데요. 첫 번째 주신 말씀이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셨죠. 지난주에 두 번째 애통하는 자에게는 어떤 복을 주셨지요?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온유한 자에게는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 붙어 있는데요. 말씀들을 잘 보면요, 팔복의 모든 말씀은 별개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긴밀한 연결고리를 이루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심령이 가난한 사람, 다른 말로 자신의 무능력함과 무기력함을 깨달은 사람은 어디로 나올까요? 애통하는 자리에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애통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엎드리는 사람은 어떤 인생이 될까요? 온유한 인생으로 다듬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연결고리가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온유라는 말에 헬라어는 프라우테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 의미가 뭐냐? 바로 길들여진 야생동물의 성질을 나타낼 때 프라우테스라는 단어를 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온유라는 것이 그냥 아무 개념 없이 유순하고 착한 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노련한 조련사가 되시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훈련된 인생, 그를 향해 온유한 사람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온유한 인물이 누구냐? 바로 모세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떤 인생인지 잘 아시지요? 젊은 인생, 그는 젊은 시절에 그는 정말 야생마 같은 사람이었어요. 분노를 참지 못해서 애굽 사람을 때려 죽였던, 그래서 도망자 신세가 된 사람 아닙니까? 자, 그가 도망자가 되어 40년 동안 했던 일이 뭐예요? 하나님 손에 붙들려 다듬어지는 겁니다. 광야에서 양을 치며 낮아질 대로 낮아진 인생을 나이 80대였을 때 불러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에게 맡기셔서 40년 동안 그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모세에게 맡겨진 양무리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둘 다 고집이 세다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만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 말 들으면 어떤 분은 이런 생각할 거예요. 양은 온순하고 순종적인 짐승이 아닌가? 성경을 보니까 그렇지 않대요. 이사야 53장 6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래요. 양은 제멋대로 움직이는 동물이라고, 자기 고집대로 나아가는 동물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은 어땠을까요? 민수기를 보면요, 광야길을 가는 동안 끊임없이 불평불만합니다. 물이 없다고, 먹을 게 없다고, 고기 좀 달라고, 길이 안 좋다고, 적이 너무 강하다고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해요. 그 모든 불만과 불평과 비난을 고스란히 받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모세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마다 모세가 뭐 하느냐? 하나님께 엎드려 부르짖어요. 가난한 심령을 부여잡고 애통하며 나가는 겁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 모세 안에 뭐가 만들어질까요? 프라우테스, 길들여진 온유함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12장 3절은 모세를 평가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조련사 되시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길들여지는 인생, 그가 복 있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노련한 조련사 되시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온유한 인생으로 다듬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온유한 사람 또 누가 있느냐? 바로 예수님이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스스로를 소개할 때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이런 소개를 하죠. 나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 내가 온유한 사람이다라고 스스로 자기 소개를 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말씀에 뭐라고 나오느냐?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여기 온유하다라고 말할 때 여기 이 온유도 프라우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길들여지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고삐 불린 망아지, 송아지가 천방지축으로 뛰어다니는 거 잘 아시죠? 그렇게 천방지축이고 날뛰는 망아지를, 송아지를 멍에를 씌워요. 고삐를 만들어요. 그러면 서서히 길들여지기 시작하고 논을 갈고 밭을 갈고 사람을 태우는데도 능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온유한 짐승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누가 이렇게 한다고요? 바로 제자들. 주님의 제자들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온유한 사람, 겸손한 사람이 되어서 주님의 제자로 합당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요, 온유와 또 하나 겸손이 마치 한 세트처럼 나오는 본문이 굉장히 많아요. 몇 군데만 봅시다. 먼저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마태복음 12장 29절에서 분명히 예수님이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셨지요. 에베소 4장 2절에 뭐라고 나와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골로새 3장 12절 마지막에 뭐라고 나옵니까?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라고 나옵니다. 어때요? 온유와 겸손이 마치 한 세트처럼 등장하고 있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누가 온유한 사람이냐? 바로 겸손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입니다. 온유한 사람은요, 겸손해요. 그래서 순종합니다. 그렇게 길들여져 가는 거예요. 그게 온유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 영광을 버리고 겸손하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만 해도 황송한 일인데 예수님 뭐까지 하신다고요? 하나님 뜻에 순종하여 우리 인간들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다는 겁니다. 이걸 이야기해주는 말씀이 빌립보서 2장 아닙니까? 5절부터 8절까지 말씀 읽어볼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온유하시고 겸손하시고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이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온유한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온유해진다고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길들여져서 온유해지는 겁니다. 어떻게 온유해진다고요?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온유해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온유한 사람이 되면 어떤 복이 주어질까요? 뭐가 좋을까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오지요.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땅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땅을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한다라고 보는 게 더 타당할 것 같아요. 왜 그러느냐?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 하면요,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땅은 없어질 땅이고요, 마지막 날에 주시는 새 땅은 영원한 땅이라고 말씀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없어질 땅을 주고 싶으세요? 영원한 땅을 주고 싶겠어요? 당연히 영원한 땅 아니겠습니까? 그러하기에 온유한 사람에게 약속된 땅은 현세에 속한 없어질 땅이라기보다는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새 땅, 곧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한다고 보는 게 더 타당할 거예요. 나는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온유한 사람이 되어서 새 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창세기 13장에 보면요, 아브라함과 롯이 갈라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 때문에 갈라질까요? 땅 때문에 갈라집니다. 둘 다 양떼와 소떼가 재산들이 많아지고 함께 목축할 수 있는 땅은 부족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들과 롯의 종들이 싸우는 겁니다. 그걸 보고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런 제안을 하죠. 13장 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9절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여러분, 지금 사실 롯이 부자가 된 것도 누구 때문일까요? 삼촌 아브라함 덕분입니다. 그러면 이런 제안을 했을 때 이렇게 말하는 게 더 맞지 않나요? 삼촌이 먼저 좋은 땅 선택하시고 제가 나중에 선택할게요. 그런데 롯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욕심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롯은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땅, 소알 땅, 소돔 고모라 땅으로 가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혼자 남겨졌을 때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14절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여러분, 롯이 선택한 땅, 눈에 보기에 좋았던 그 땅은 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이 예정된 땅, 사라질 땅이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보장된 땅은 영원한 땅이었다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믿음으로 산 우리에게 약속된 새하늘과 새 땅도 영원한 땅입니다. 누구한테 주신다고요? 그 땅을 온유한 사람에게 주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온유한 사람이 되어 그 땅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좀 정리합시다. 우리가 아까 봤던 말씀인데요. 민수기 12장 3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왔죠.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기 모세의 괄호를 한번 쳐봤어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제 이름을 넣고 싶었어요. 이 사람 황진문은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도 한번 넣어보실래요? 이 사람 아무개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나는 여러분과 제가 이 괄호 안에 이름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온유한 사람이 되어서 저 하늘나라에서 새 땅과 새 하늘을 기업으로 물려받기에 합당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